안녕하세요 친구들, 조시우 선생님이에요. 일주일 동안 성경학교는 재밌게 진행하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마지막 공과 수업인 삼 과를 진행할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기도로 시작할게요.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유년부 친구들을 성경학교 마지막 공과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들었던 전도사님의 설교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교회 공동체와 사도들에게 일어난 사건, 그리고 저희가 예수님을 어떠한 자세로 기다려야 하는지 잘 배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준비해야 될 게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풀이고요. 두 번째는 연필, 글씨를 쓸 수 있는 연필이나 펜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미리 먼저 준비를 해 주시고, 그 다음은 이제 삼과 교재를 활용을 해서 시작을 할 텐데, 여기를 보시면 이제 교회 같은 그림이 있는데 그림에 이렇게 여섯 개 구멍이 뚫려 있어요. 완성되지 않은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 그림을 저희가 정, 별지의 정답 카드를 통해서 채워줄 거예요. 이제 선생님은 이렇게 다 뜯어놨는데 친구들은 지금 설명 들으면서 뜯어주시고, 다 뜯으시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해서 이 책상에 펼쳐주세요. 자, 선생님이 지금부터 이제 퀴즈를 내드릴 거예요. 이제 퀴즈를 내면은 이제 그 퀴즈에 대한 정답으로 생각, 퀴즈에 대한 정답이 요 정답 카드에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답 카드에 적혀 있는 정답을 맞춰주시면서 요 정답 카드에 보면은 이 그 완, 뒷면에 보면은 뭔가 그림 한 조각이 있어요. 요 그림 한 조각을 이 보면은 육, 요 정답 카드는 육 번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에도 보면은 요 구멍에도 보면은 번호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육 번에 맞춰서 이렇게 그림을 붙여주시면 교회의 그림이 완성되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부터 이제 문제를 내줄게요. 이 문제를 잘 맞춰주세요. 첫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은 며칠 동안 제자들과 함께 지내셨나요? 몇 번이, 며칠 동안 지내셨을까요? 정답은 사십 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이제 사십 일 동안 함께 지내시고 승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삼 번, 사십 일은 삼 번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삼 번에 이렇게 풀칠을 해서, 풀칠을 해서 삼 번 부분에다가 붙여주세요. 교회가 완성되는 것을, 어, 부족한 그림이 채워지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 퀴즈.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누가 오실 거라 약속을 하셨을까요?
자, 정답은 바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 이 번 정답 카드예요. 그래서 이 번 정답 카드도 똑같이 풀칠을 해서 여기다가 이 번에다가 붙여줍시다. 자, 세 번째 퀴즈. 세 번째 퀴즈는 사람들이 예루, 예루살렘 다락방에 모여서 무엇을 했나요? 자, 정답은 일 번 기도를 했습니다. 다락방에 모여서 열심히 사람들이 기도를 했을 때 성령님이 내려오셨죠. 자, 일 번 기도를 풀칠을 해서 이것도 일 번 위치 지붕에 있네요. 지붕에다가 붙여줍시다. 짜잔. 좋아요. 그리고 다음 문제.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서로 교제했던 공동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저희 일요일마다 나오는 곳이 어디였죠? 바로 육 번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 공동체를 이렇게 풀칠을 해서 육 번 맨 아래쪽에 있네요. 육 번에 붙여주세요. 다음, 이제 사도들이 말씀을 전하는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 총 몇 명의 집사를 세웠을까요? 자, 하나, 둘, 셋. 총 일곱 명의 집사를 세웠습니다. 오 번 정답 카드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풀칠을 하고, 자, 이제 자, 이제 마지막 문제. 공회에 끌려가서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하신 분이 계셔요. 일곱 집사 분들 중에 한 분인데요. 그 성함이, 아, 정답 카드가 하나밖에 안 남았죠. 사 번 스데반 집사님입니다. 자, 이 스데반 집사님의 뒷면에 또 풀칠을 하고, 마지막 남은 이제 여기 구멍, 어, 빈칸에다가 이렇게 끼워 넣, 붙여 넣으면은, 자, 무슨 그림이 완성이 되었나요? 네, 바로 교회 공동체 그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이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이 용기를 내서 예수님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교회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모션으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승천, 성령 강림, 교회 공동체, 일곱 집사, 그리고 스데반, 핍박.
자, 두 번째 활동이에요. 두 번째 활동은 여기서 빌립, 바울, 베드로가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는 생각 그물을 채워가면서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증거한 사실에 대해서 어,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교재하고 여기 활동 이 번에 대한 스티커가 필요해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말씀과 장소, 사건과 인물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제 처음 이제 여기 여기에도 보면은 이제 말씀, 말씀 스티커가 있고 장소 스티커가 있고 그리고 사건 스티커와 인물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각각 세 개씩 있죠. 이 세 개를 빌립과 바울과 베드로에 맞는 위치에 이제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따라 들으면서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먼저 첫 번째, 빌립은 천사의 말을 듣고 예루살렘 남쪽으로 갔습니다. 예루살렘 남쪽을 이렇게 스티커를 떼서 장소 부분에다가 붙여주세요. 빌립의 장소. 빌립이 예루살렘 남쪽으로 떠나서 거기서 이제 에디오피아 여왕의 관리를 만났고 인물에다가 에디오피아 여왕의 관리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성령님은 빌립에게 그에게 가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 성령님이 하신 말씀이 그에게 가라 라고 하셨고, 그리고 이제 빌립은 그래서 그 에디오피아 여왕의 관리에게 성령님의 뜻을 풀어주면서 그를 전도했습니다. 사건의 전도를 붙여주세요. 다음은 바울의 이야기예요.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자, 여기 장소 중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을 뜯어가지고 바울의 장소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예수님이 바울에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내가 핍박하는 예수라를 뜯어서 바울의 말씀 부분에 붙여주세요. 하나님은 이제 바울을 아나니아에게 보내셨어요. 이제 아나니아에게 보내서 인물을 아나니아를 붙여주시고, 그를 통해서 바울은 결과적으로 이제 회심을 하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사건 부분에 회심을 붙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베드로예요. 어, 베드로는 부정한 짐승이 담겨있는 환상을 보았어요. 그래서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바로 환상을 보는 사건이 있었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부정한 짐승이 담겨있는 환상을 보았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먹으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바로 먹으라를 말씀 쪽에 붙여주세요.
이제 도자기 같은 그릇이 하늘로 올라간 후에 시몬의 집 지붕에 있던 베드로에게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어디에 찾아왔다고요? 시몬의 집 지붕에 있는 베드로에게 찾아왔어요. 시몬의 집 지붕을 붙여주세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고넬료라는 사람이 보낸 사람들이었는데, 그래서 베드로는 그 사람들을 따라가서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했고, 이 사건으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마지막 인물 남은 스티커는 고넬료예요. 자, 이제 다 붙이셨나요? 다 붙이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모션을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모션, 빌립, 전도, 바울, 회심, 베드로, 환상. 자, 다음은 세 번째 활동이에요. 어, 세 번째 활동은 여기 있는 돌림판 부분하고 그리고 이제 요 스티커가 필요해요. 스티커하고 마지막으로 또 바울이 그려진 하나의 이제 시계바늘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이 시계바늘을 오늘 이렇게 돌려가면서 어, 바울의 전도 여행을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그래서 자, 요 바울 핀을 여기 시계에 시계바늘처럼 이렇게 두고 열두 시 부분 방향에 가도록 놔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가면서 어, 바울의, 어, 바울, 바울의 전도 여행을 따라갈 건데요. 자, 처음에 바울의 일 차 여행. 어, 바울은 이제 일 차 전도 여행 때 이방인에게도 전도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구원은 이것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했는데 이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율법이에요. 바울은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스티커, 율법 스티커를 떼가지고 여기 일 차 전도여행 부분에다가 붙여주세요. 자, 잘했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시계바늘을 이렇게 한번 오른쪽으로 이제 좀 돌려서 공회에 가도록 합시다. 자, 이제 공회에서 이제 바울은 구원은 오직 은혜로만 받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은혜를 떠올리면서 여기 은혜 글씨가 있죠? 한번 강조하자는 의미로 여기 은혜를 직접 글씨를 써줍시다. 은혜. 예, 잘했어요. 자, 다음은 이제 시계바늘을 한 번 더 오른쪽으로 돌려서 이번엔 이 차 전도여행이에요. 원래 바울은 이 차 전도여행을 다른 곳으로 가려고 했는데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로 떠나게 됐어요.
마게도냐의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하고 있죠? 어떤 말을 꿈에서 들었기에 이제 바울이 마게도냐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됐을까요? 바로 도와주세요 라는 이제 꿈을 꾸었어요. 마게도냐 사람들이 도와달라고. 그래서 바울이 마게도냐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마게도냐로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났어요. 자, 도와주세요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시계바늘을 아래쪽으로 이제 한 번 더 돌리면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떠나요. 이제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 때 제자들과 교회를 세웠어요. 그래서 이제 스티커지에서 세움받은 사람들 스티커를 떼서 붙여주세요. 제자들이 이제 세움을 받은 거예요. 자, 이제, 이제 왼쪽 방향으로 시계바늘을 한 번 더 돌려주시고, 이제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총 세 번의 재판을 받게 되었어요. 어떤 표정을 지었을까요? 자, 한번 바울이 어떤 표정을 지었을지 그림을 그려볼까요? 아마도 떳떳하고 당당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떳떳하고 당당한 표정을 그려주었어요. 친구들은 어떻게 그렸을지 궁금하네요. 자, 이제 시계바늘을 한 번 더 마지막까지 돌려면 이제 바울은 사 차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정확히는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로 이동을 하면서 전도를 했는데요. 어떤 지역들을 거쳐서 전도를 했는지 여기 경로 그림이, 경로 스티커가 있고 여기에는 경로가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 경로 스티커를 떼가지고 이 경로를 채워주도록 할게요. 시계바늘을 다시 원래대로 돌리면 잘했어요. 바울의 전도여행을 잘 따라왔네요. 자, 이제 한번 모션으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 율법, 공회, 은혜. 이 차 전도여행, 부르심. 삼 차 전도여행, 세움, 재판. 사 차 전도여행, 로마. 자, 마지막 활동이에요. 이제 이번 활동에서는 기다림의 책을 만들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무엇을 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배워볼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요 기다림의 책을 이제 뜯어, 별지에서 뜯어보시면 여기 십자가, 십자가에서 이렇게 선이 하나 그어져 있고 여기 대각선으로도 이렇게 두 개가 그어져 있어요. 일단 요, 요 수평하게 그려져 있는 선을 요 뒤쪽으로 한번 이렇게 쭉 접어주시고 다시 한번 펼쳐주세요.
여기 이제 대각선 선들은 안쪽으로 한 번씩 이렇게 접고 펼치고, 그리고 한 번 더 접고 펼쳐주세요. 자, 이렇게 다 접은 거를 여기 요쪽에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처럼 자기 방향으로 보이게 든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끼워서 요렇게, 이렇게 약간 로켓 모양처럼 되도록 이제 접어, 접어주세요. 그러면 여기 파란 부분이 이 뒷부분에 풀칠하는 곳이 드러나야 돼요. 이렇게 되는 게 완성이 된 거예요. 그럼 이 풀칠하는 부분에 이렇게 풀칠을 쭉 해주시고, 풀칠을 쭉 해주신 다음에 여기, 여기에다가 이제 붙일 거예요. 붙이는 곳이라고 적혀있죠? 자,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제 영상이 좀 빨리 진행된다면 한번 멈춰서 다 붙이고 진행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다 붙이셨으면 이제 이거를 이제 쭉 펼쳐주세요. 다시 한번 쭉 펼쳐주세요. 자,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이 가장 위에 계시고, 그리고 여기 십자가 쪽에 예수님을 어떤 마음으로 기다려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다가 예수님의 약속을 믿으며, 약속을 믿으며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해요 라고 빈칸을 채워주세요. 다시 한번 빈칸을 직접 채워가면서 따라 말해봐요. 예수님의 약속을 믿으며 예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야 해요. 자, 다 적으셨나요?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 어, 이제 예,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려야 하는지 배웠으니 기다림의 책 아래쪽에 여기 보라색 글씨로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남은 빈칸에 자기 이름을 적고 기다림의 고백을 한번 해보아요. 선생님도 선생님의 이름을 이렇게 적었어요. 조시호. 나 조시호는 여기 두 번째 빈칸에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세 번째 빈칸은 복음을 전하고 살겠습니다 라고 적었어요. 그래서 친구들도 빈칸을 다 채워주시고 한번 큰 소리로 따라 기다림의 고백을 해봅시다. 나 조시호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복음을 전하고 살겠습니다. 여러분도 나 땡땡땡은 예수님을 기다리며 복음을 전하고 살겠습니다.
잘했어요. 좋아요. 여러분이 오늘 고백한 것처럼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길 바래요. 모션으로 마지막 정리를 해볼게요. 모션, 마지막 모션은 두 개밖에 없어요. 자, 시작. 사도들의 가르침, 기다림, 그리스도. 자, 오늘 모든 활동을 마쳤는데요. 이때까지 활동한 내용들을 모션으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 승천, 성령 강림, 교회 공동체, 일곱 집사, 스데반, 핍박, 빌립, 전도, 바울, 회심, 베드로, 환상, 일 차 전도여행, 율법, 공회, 은혜, 이 차 전도여행, 부르심, 삼 차 전도여행, 세움, 재판, 사 차 전도여행, 로마, 사도들의 가르침, 기다림, 그리스도. 자, 잘했어요, 친구들. 자, 이제 이렇게 모션을 했던 것들을 기다리면서 오늘 공부했던 내용들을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기도를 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공과 공부를 통해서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저희 교회 공동체 사람들이 모여서 전도하고 주님을 기다림을 이제 저희 살아가면서 계속 기억하고 다짐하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수고 많았어요. 이제 성경학교에서 배웠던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도록 해요. 고생 많았어요. 안녕.